도봉YOUTH캠퍼스의 5월부터 9월까지의 활동 함께 하실까요? 2024년 5월 11일 도봉YOUTH캠퍼스의 첫 시작, 오리엔테이션이 진행되었어요.
2023년 운영된 학과를 살펴보고 유스캠퍼스의 가치를 공유하면
2024년 도봉YOUTH캠퍼스의 첫 시작을 함께했습니다. 2024년 6월 1일, 6월 8일 2주에 걸친 역량 강화 활동. 창의적 교수법 특강과 함께 청소년 교수 임명식을 진행했습니다. 7월 13일 8월 24일까지 13개의 학과, 36번의 수업, 약 400명의 청소년이 참여했습니다. 가족과 함께할과 우리 가족을 향한 내 마음이 그대로. 다같이 건강해져 볼과 맛있게 만들어서 건강을 지키자. 초등학생도 요리해볼과 초등학생 요리교실, 맛있는 성장의 시작. 손재주를 뽐내볼과 우리의 노력을 통해 만들어가는 꿈. 비트 한번 쪼개볼과 음악은 절대 완벽할 수 없기에 아름답다. 우리 같이 과학으로 요리해볼과 과학을 요리해볼까? 신나게 운동할과 건강하고 신나고 안전하게 운동하자. 못난이 농산물이 뭘까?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 과학 실험에 러브다이브 해볼까? 오늘은 우리가 실험왕. 지구를 지켜볼까? 지구의 중심에서 환경을 바꾼다. 타임머신 타볼까? 역사를 아는 어린이에게 미래는 있다. 베이킹 해볼까? 맛있는 상상. 마음껏 놀아볼까? 자유롭게 놀자.